이번 영상에서 저는 모든 브롤러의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이 부족해서 최소한의 재화를 이용해 세팅을 하셔야 하는 분들, 어떤 세팅을 가져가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도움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all 세팅 영상은 모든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세팅을 공유하는 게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해당 브롤러를 좋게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다가 이 브롤러는 제가 많이 써봐서 아는데 이 세팅도 이런 상황에 괜찮다고 생각해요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댓글을 통해 그 브롤러를 잘 모르는 유저들에게 알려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의 세팅은 영상 업로드일을 기준으로 만들어졌으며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고 메타가 바뀜에 따라서 세팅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랜덤 큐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하이프 버튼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세팅 소개는 브롤러 희귀도 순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쉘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부시가 없는 경우 피해 보호막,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기어의 보호막 또는 시야 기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니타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부시가 없는 경우 피해 보호막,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시야를 들어줍니다. 콜트는 둘 다 좋은 스타파워지만 첫 번째 스타파워 사용 난이도가 많이 높아 입문자라면 두 번째 스타파워를 추천드립니다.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에 피해 기어가 좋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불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궁극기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데미지가 필요한 경우 피해 기어, 안정성이 필요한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브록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일반적으로 보호막 재장전 기어를 들고 벽을 자주 부숴야 한다면 보호막 가젯 쿨다운을 들어줍니다. 엘프리모는 스타파워가 둘 다 좋아 본인 취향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고 가젯 역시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궁극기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발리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포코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보호막 기어와 가젯 쿨다운 기어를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로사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역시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일반적으로 속도 피해 기어를 들고 로사가 이 가젯을 드는 경우 시야 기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탱커에게 시야 기어가 의아할 수 있으나 로사 이 가젯에 시야 기어가 적용되어 실제 로사의 메인 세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제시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다이너마이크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보호막 기어와 가젯 쿨다운 기어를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틱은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신화 기어를 들어줍니다. 팔 비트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재장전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피해, 회복, 시야 기어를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리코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재장전 기어를 들어줍니다. 대릴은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하이스트에서 대릴을 하더라도 대릴이 상대를 암살하면서 라인을 올리고 희망과 같이 금고딜을 넣어야 하기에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페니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칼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재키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궁극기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거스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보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 역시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재장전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엠즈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스튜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파이퍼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팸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신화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프랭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회복 기어 또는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비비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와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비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나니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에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현재 나니가 궁극기 기어를 안 쓰더라도 똑같이 평타 다섯 대로 궁극기가 충전되는 버그가 있어 궁극기 기어는 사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에드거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궁극기 기어 또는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그리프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재장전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그롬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본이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궁극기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게일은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콜레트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에 보호막 기어를 사용하며 여유가 있다면 시야 기어를 구입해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벨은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재장전 기어, 보호막 기어, 시야 기어 세 개 중 두 개를 상황에 맞게 장착합니다. 애쉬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나 일반적으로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더 추천합니다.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속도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롤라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역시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재장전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샘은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가젯 쿨다운 기어를 들어줍니다. 맨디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을 들어주시고 여유가 있다면 시야 기어를 구입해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이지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행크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회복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행크는 탱커 brawler지만 생각보다 평타 범위가 넓어 시야 기어 효율이 좋습니다. 다만 시야 기어 행크 사용 난이도가 높아 숙련자들 위주로 추천하는 세팅입니다. 펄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레리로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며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안젤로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회복 기어를 들어주시고 여유가 있다면 시야 기어를 구입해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해 기어는 데미지를 높이기 위해 사용하는 기어지만 안젤로는 아이러니하게도 회복 기어가 평타를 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늘려줘 피해 기어보다 시간당 평균 데미지가 높습니다. 베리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쉐이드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을 들어줍니다. 미플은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시야, 피해, 가젯 쿨다운 기어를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을 들어주시고 여유가 있다면 속도 기어를 구입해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티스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타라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긴 하나 일반적으로 두 번째 가젯을 추천합니다. 기어는 부시가 없는 경우 피해 보호막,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시야를 들어줍니다. 진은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신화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맥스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미스터 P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스프라우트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궁극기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바이런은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브롤스타즈 공식 귀요미 스퀴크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가젯 쿨다운 기어를 들어줍니다. 스퀴크 신스킨이 출시되는데 여러분이 많이 사용해주시면 좋겠네요. 정말 잘 뽑혔습니다. 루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궁극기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러프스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버즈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팽은 스타파워가 둘 다 좋긴 하나 개인적으로 첫 번째 스타파워를 추천합니다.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 사용합니다. 이브는 스타파워가 둘 다 좋긴 하나 개인적으로 두 번째 스타파워를 추천합니다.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재장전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여유가 있다면 신화 기어와 시야 기어를 구입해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메타에서 이브는 일 스파를 쓰더라도 똑같이 맞히는 게 어려운 편이라 차라리 이 스파로 고점이라도 높여주는 것이 좀 더 선호되고 있습니다. 자넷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오티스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버스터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보호막 기어를 들어줍니다. 그레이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피해 기어를 사용합니다. 알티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윌로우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더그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회복 기어 또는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척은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피해 회복 기어를 사용합니다. 찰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사용하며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가젯 쿨다운 기어를 들어줍니다. 미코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긴 하나 일반적으로 하이스트에서 사용되는 brawler기에 두 번째 스타파워를 추천드립니다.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주시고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멜로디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릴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보호막 기어와 가젯 쿨다운 기어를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랜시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할 수 있고 가젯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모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주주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할 수 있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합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 여유가 있으시다면 가젯 쿨다운 기어를 구입해 시야 또는 피해 기어 자리에 쓸 수 있습니다. 주주가 가젯 쿨다운 기어를 쓰는 순간은 부시가 없고 피해 기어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궁극기 없이 데미지가 부족한 경우 사용합니다. 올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합니다. 기어는 피해 회복 기어를 사용합니다. 루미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가젯 쿨다운 기어와 피해 기어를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핑크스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재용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알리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미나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지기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가젯 쿨다운 기어를 들어줍니다. 지기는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높은데 부시맵 지기는 더 어렵기 때문에 숙련자들 위주로 추천하는 세팅입니다. 지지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스파이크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시야, 피해, 가젯 쿨다운 기어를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크로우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신화, 피해, 시야 기어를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신화 기어랑 피해 기어가 그리 차이가 없어서 코인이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신화 기어 대신 피해 기어만 사도 괜찮아요. 레온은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샌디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부시가 없는 경우 피해 보호막, 부시가 많은 경우 속도 기어의 피해 기어 또는 시야 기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엠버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재장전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메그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서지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체스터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보호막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부시가 많은 경우 시야 기어, 부시가 적은 경우 피해 기어를 들어줍니다. 코델리우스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둘 다 사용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첫 번째 가젯을 추천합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키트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첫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드라코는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하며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기어를 기본으로 들어주시고 회복 기어나 속도 기어를 상황에 맞게 사용합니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보호막 기어를 구입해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켄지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주시고 가젯은 두 번째 가젯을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카제는 가젯을 먼저 설명하는 게 편합니다. 첫 번째 가젯을 쓰는 경우 스타파워를 둘 다 사용할 수 있으며 두 번째 가젯을 쓰는 경우 두 번째 스타파워를 들어줍니다. 기어는 피해 보호막 기어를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현재 존재하는 모든 브롤러의 세팅입니다. 브롤러 진짜 많아졌네요. 힘들었습니다. 고생한 저를 위해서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왔고 앞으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될 텐데 더욱 열심히 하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